내돈내산 키보드 쓸 때 쓰는 것들입니다. 500cc 물 사이즈에서 이 정도고요. 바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거리네요. 쿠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키보드를 놓고 올려놓고 손목을 키보드를 치기 좋습니다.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. 문제는 이거 2단으로 돼서 좋습니다. 낮게도 할 수 있고 좀 낮다 그러면 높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는 좋은 아이디어고, 이렇게 손목을 올려놓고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 마우스 좋은데 이게 너무 바닥이 이렇게 돼서 밀려요. 딱 잡아주고 만약에 이렇게 하는 게를 원한다 하면은 불편할 거고, 이게 밀리는 게 좋다 그러면은 괜찮은 선택이고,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개를 세트로 팔기도 하고 하나씩 하나씩 팔기도 하더라고요.